결혼하면서, 이사하면서, 오래된 가전을 정리하면서 새로운 가전제품 구입, 가격이 부담되시죠? 내가 원하는 가전제품을 최대 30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가전 판매 1위 롯데하이마트와 상조업계 1위 프리드라이프가 만나 오직 롯데하이마트에서만 가입할 수 있는 상조 서비스 결합상품 하이프리드를 출시하였습니다. 하이프리드란 무엇일까요? 롯데하이마트에서 가전제품 구매 시 최대 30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상조 서비스 결합 상품입니다. 상조 서비스 결합 상품은 무엇일까요? 가전제품 구매 시 최대 300만원 지원 혜택은 물론 프리드라이프의 고품격 상조 서비스와 다양한 라이프 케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구매한 가전제품 지원 혜택도 받고 만기 시 실납입금 100% 환급 보장받거나 고품격 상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 하이프리드. 최대 지원금을 드리는 하이프리드 300 상품의 경우 75상품 사고자와 같기 때문에 프리드라이프 상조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라이프 서비스를 최대 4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조금 더 쉽게 알아볼까요? 만약 롯데하이마트에서 300만원짜리 에어컨을 구매한다고 생각해볼까요? 하이프리드 300에 가입하면 매달 13만 2천원씩 150개월을 납부하게 되는데 35개월 동안 프리드라이프가 매달 93,892원씩 총 328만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에어컨 300만원 지원 혜택도 받으면서 만기 시에는 실납입금 100% 환급 보장까지 받으실 수 있는 최고의 결합 상품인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가전 판매 1위 롯데하이마트와 상조업계 1위 프리드라이프가 만나면 가능합니다. 큰 부담이었던 가전제품 구입, 이제 원하는 만큼 지원 혜택 받고 만기 시에는 실납입금 100% 환급 보장까지 받아가세요. 하이프리드 300의 경우 만기 시 다양한 라이프 서비스를 최대 4개까지 이용 가능한데요. 상조뿐만 아니라 여행, 웨딩, 교육, 홈인테리어 등 나에게 맞는 다양한 서비스를 원하는 시점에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하이프리드 가입은 어떻게 하나요? 먼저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롯데하이마트 제휴카드를 발급받습니다. 제휴카드로 원하는 가전제품을 결제하고 고객님의 정보를 입력하면 유선으로 녹취 계약을 진행합니다. 간단하게 하이프리드 가입 완료.
하이프리드 상품은 가전제품 지원과 함께 프리드 라이프의 상조뿐만 아니라 여행, 웨딩, 교육, 어학연수, 수연, 홈인테리어 등 다양한 라이프 서비스를 내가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지 바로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라 한화 리조트 회원가 우대 혜택, 건강검진 우대 혜택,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 홈 케어 서비스 등 하이프리드 가입 회원을 위한 다양한 전용 멤버십 혜택까지 제공해드려요. 그리고 1위 상조 프리드 라이프의 고품격 전문 장례식장 쉴 낙원 할인 혜택까지 제공해드려요. 가전제품 지원, 다양한 라이프 서비스 혜택까지 정말 놓칠 수 없겠죠? 다양한 혜택과 서비스는 알겠는데 내가 납입한 납입금 잘 보존되겠죠? 국내 상조업계 1위 프리드 라이프를 안다면 걱정은 no no. 2023년 자산총액, 선수금 모두 업계 최초 2조 원을 돌파하며 압도적 1위 상조회사 프리드 라이프입니다. 프리드 라이프는 대통령 국가장과 국무총리 사회장 등 다수의 VIP 의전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안전한 선수금 관리를 위해 업계에서 가장 많은 제1금융권 6곳과 지급 보증거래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 11년 연속 한국 고객 만족도 1위 수상이라는 검증된 브랜드 시상식을 통해 고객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기업입니다. 하이프리드 서비스로 풍성한 혜택 모두 누리세요.